오늘 써볼 파티는 푸른뱀 파티야. 다들 알다시피 2025년은 바로 을사년, 푸른뱀의 해지. 을사년에서의 을은 동양 오행에서 나무를 상징하고 뱀은 뛰어난 통찰력과 직관력을 가져서 을사년이 새로운 해의 시작이니 성장과 발전의 해니 그런 식으로 의미 부여하는 사람들이 많던데, 사실 나는 그런 거 다 쌩까고 우리 모두 재밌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라는 마음에 푸른뱀 파티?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 먼저 상대 포켓몬은 파오젠이랑 킬라플로르가 나왔어. 내 선봉은 밀로틱과 샤로다를 내줬는데 샤로다를 갸라도스로 바꾸고 위협을 먹이는 것으로 유리대면을 다시 가져갈 수 있었거든. 그러곤 상대 공격을 거뜬히 버티고 폭포오르기로 잡아줬는데, 야, 잼민이들 싸움에 존시나가 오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심지어 방어 심리전도 털리고 오물 웨이브에 있지도 않은 10% 풀죽음이 두 번이나 터졌어. 야, 진짜 왕의 징표석 킬라플로르는 정신병 아니냐? 난 클린 게임 하려고 했는데 뒤통수는 네가 먼저 친 거다? 어? 아니, 페테라라고? 응? 급소 맞추면 그만이거든? 미라이돈 컷? 그 뒤로 나온 망나뇽도 4배 딜로 가볍게 녹여주고, 그리고 거슬렸던 마지막 킬라플로르까지 잡아주면 깔끔하게 이겼지? 다들 2025년은 24년보다 덜 아프고 더 행복하고 특히 더 재밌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아라.